몰라, 몰라.
오.
나 은신 없는데 이번에. 아, 씨발!
우와, 씨. 자, 어디 한번 볼까? 2페이지부터 시작일 거 아니야, 또. 손 시작부터 손 뻗고 시작한 거 아니야?
아, 어디야?
어딨노?
오,
날아오시네. 그러네, 손 나오네.
오, 뭐야, 뭐야.
뭐지?
어?
오, 뭐야, 뭐하냐? 오, 오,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야?
신송해진다, 신송해진다.
뭐지? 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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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?
아니,
우와!
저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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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때다. 길가메시 시험?
우와! 활 쏜다, 활 쏜다.
아니,
야, 미친놈 아니야, 이거.
아니, 저 <laughs>
아!
나 살리고.
없네, 씨.
약간, 나를 안 봐, 이 새끼.
야, 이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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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씨발, 야, 참!
내가 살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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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
바닥에 돌 뿌려야겠다.
야, 야.
활 쏜다, 활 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.
활 대 활. 아, 미안.
활 대 활. 하지만 쟨 칼도 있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
야, 야, 씨, 쌍날검이야, 저거.
쟤 양날검이야, 저게.
양날검. 아, 이거 이 패턴 뭐야?
뭐야?
오,
혹시 몰라서 공수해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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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뭔데, 뭔데?
끊어야 되나?
뭐 한 거야?
뭐지? 뭐였지?
뭐, 아.
아니, 내가 보기엔 은신 때문에 최대한 제대로 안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뭔가 아무 일도 없었어.
나이스.
또 신성해진다.
오오오.
아.
야, 이거 뭐, 이거 어떻게 피해?
야, 씨. 오, 씨, 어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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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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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야, 이 새끼.
제발, 아이, 그만하라고.
그만둬, 이 새끼야.
그만해, 씨. 아, 이씨. 야, 이 미친.
잠깐만. 살리고 가, 살리고 가.
살리고 가. 저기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.
몰라, 몰라.
오.
나 은신 없는데, 이번에. 아, 씨발!
우와, 씨. 부활 있잖아.
나는 살아난다.
아씨, 두 개나 했었어?
나도 살아난다.
나 먹었었나?
야, 근데 니한테 쏜다, 니한테 쏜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자, 쏴라! 피했다! 씨.
와, 레전드.
나 피했다.
아, 진짜 벼락무기 좋은 것만 나왔어도.
아, 이 미친.
예, 예, 예. 야, S 다 썼다. S 다 썼다.
아, 이게 씨.
아, 씨!
아,
아, 헐.
아, S 다 써가지고, 아.
씨발.
내가 살려.
간다, 간다, 글로 간다, 글로 간다. 글로 간다.
받아.
아, 씨. 오케이, 짜스.
아이씨. <laughs> 부활 아이템.
오케이, 그는 부활한다. 제가 처맞고 있겠습니다.
맞는 거야?
아이, 야, 참. 야, 야, 야.
아!
<laughs> 아이씨.
아, 내가 파밍 탓이다. 이건 어쩔 수 없다.
아, 이거 파밍, 확 망해가지고.
오케이. 너 사망 확정.
점프!
아이, 불렀는데.
걔 부패 묻혔고. 나이스.
나이스.
왜 번개로 안 때렸는데 이번에? 대령조 안 썼는데?
아이, 저 번개.
아, 나이스. 그래.
벼락기름 발라놨는데 딱 맞춰서 됐네.
아, 그냥 기본적으로 벼락기름 발라놓으면 딜 더 잘 들어갈 거긴 하겠지? 아. 때려, 때려, 때려. 그렇지. 오케이, 벌써 그거다. 아, 못 때린다, 씨. 헐, 헐, 헐.
아, 아, 야, 일어나자마자 임마.
어머.
이 친구 타이밍 걔 칼같이 잘 잡네. 야, 나 방금 태어났어.
그만! 궁극기! 야, 씨, 슈퍼맨? 이건 예상 못했다. 아, 온다, 온다.
못 끝나?
하나, 둘, 아, 씨.
아, 씨.
<laughs>
이 좀 부디도 기네, 이 새끼.
아,
생각보다 긴데?
아, 아.
아, 부패만 묻히고 싶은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예.
우와, 우와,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
이 엉덩이 뒤에 있으면 그나마 좀 안전하다.
어.
근데 이게 락온이 그 어그로 다른 데 꽂혔을 때는 확실히.
아군이 저였어가지고.
좀 빡세긴 함. 아, 쉣.
오케이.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
부패만 딱 묻히고 싶은데.
아, 아, 화살. 오, 나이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그러게.
네, 묻힘.
오케이.
계속 못 잡았고?
나이스, 부패 묻혔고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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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못 끝나, 못 끝나, 이거?
락온 그걸로 돼 있고. 지금!
오케이, 피했다.
네.
나이스!
야, 너 부패지, 씨발놈아. 출혈 개새끼야. 출혈, 이 새끼야, 출혈.
죽어라, 임마.
엉덩이 뒤에 있으면 괜찮아. 엉덩이 뒤에 있으면 괜찮아.
아.
엉덩이 뒤에 있으면 괜찮아. 엉덩이 뒤에 있으면 괜찮아. 출혈 컷!
오케이!
나이스.
안기 못해.
아, 잡았다, 이 새끼.
이렇게.
역시 우리는 삼트의 남자들.
하하.
삼투의 남자. 아우, 잡았다. 새끼들.
그래서 인원수도 3명? 역시.
이거지. 오케이, 깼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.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